어쩔 TV.
연준.
근데 저는 옛날에 던파했던 추억 생각하면은 압도적으로 떠오르는 게, 아, 진짜 재밌게 했던 추억 진짜 많은데 왜 딱 그거밖에 안 떠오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초등학생 때 던파를 이제 막 하는데 이렇게 좀 이제 사기를 당했어요. 이제 거래를 했는데 이제 상대는 이제 고가의 아이템을 주고 저는 이제 돈을 주는 그런 거였는데, 상대가 몰래 이제 고가의 아이템에서 저가의 아이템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 모르고 교환을 했고, 저는 이제 돈만 이제 딱 털린 거죠. 근데 제가 그게 너무 서러워갖고 진짜 엉망 울었거든요. 제가 컴퓨터 앞에서. 근데 <laughs> 저희 형이 깜짝 놀라갖고 너 왜 울어? 이러면서 막 이제 그 이제 아이템 바꿔치기 한 애한테 이제 빗속말로 온갖 비속어를 다 쓰면서 돈 내놓으라고 이렇게 막 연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형한테 좀 고맙기도 했고, 또 이제 그 어린 나이에 이제 사기라는 걸 당해봤으니까 너무 충격도 컸었고 이러면서, 아, 저는 던파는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그때 충격이 너무 컸나 봐요.